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저는 부천에 살고 있는 캠핑을 취미로 하고 있는 이은하라고 합니다.
어떤 경로로 브라이튼을 알게 되셨어요?
제가 캐리어를 좀 구매할 필요가 생겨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브라이튼 캐리어 그 이벤트 중에 망치로 캐리어를 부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 망치로 부순다거나 볼링공을 떨어뜨린다거나 하는 영상을 보고 굉장히 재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좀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고 있었습니다.
보니까 방송 출연도 몇 번 해주고 하셨던데 뭐 인터뷰 이런 이벤트는 자신 있으셨어요?
아니요. <laughs> 자신은 없었고 그래도 뭔가 이렇게 직접 방문하셔서 캐리어를 주신다고 하셔서 너무 이제 감사한 마음에 부족하지만 나오게 되었습니다.
혹시 어떤 여행을 앞두고 계세요?
저는 이제 내년에 일본 여행을 앞두고 있는데요. 캠핑 여행이에요. 후지산 앞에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캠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캐리어를 한번 증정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사은품 name tag도 저희가 준비해 드려서 여행 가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먼저 소재 같은 경우에는 독일 바이엘사의 100% PC 소재예요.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여서 튼튼하고 가볍고 오래 사용해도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공항에서 수화물 같은 거 꺼내실 때나 캠핑이나 이런 거 가실 때 트렁크에 넣으실 때 그 손잡이 들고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TSA lock 설치돼 있어서 안전한 여행 도와드릴 수 있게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이렇게 두 개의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어서 수납하기 좋게, 그리고 이런 망사 포켓에 여권이나 그런 찾기 쉬운 짐들 넣으시면 되고요. 특이사항으로 이 주머니가 있어요. 레븐 20인치 기내용에만 드리는 사은품이에요. 여기 사이드 쪽에 이렇게 땅에 내려놓는 캡에 고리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고리에 평소에 뭐 쇼핑백이나 이런 걸 거셔도 되는데 그 주머니를 한번 채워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채워주시면 여기 보조 주머니로 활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공항이나 이런 데서 음료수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네, 그렇게 핸드폰이나 뭐 여권이나 이런 거 넣으셔도 되고 가볍게 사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카트 손잡이는 단계별로 조정 가능한 알루미늄 카트 손잡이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레븐에서 가장 포인트로 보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이 바퀴예요. 일반 휠보다 이 타이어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TPE 광폭 더블 휠이라고 하거든요. 360도 회전하면서 저 휠 부분이 굉장히 넓다 보니까 핸들링도 좋고 부드럽고 소음도 적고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특별한 선물로 여행용 티켓 클리어 파일 저희가 준비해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비행기 티켓이나 여권 같은 거 여행하실 때 넣으면은 사용하시기 유용하실 거예요. 캐리어 직접 보시니까 디자인이나 튼튼함 등등 이런 점 마음에 드세요?
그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점들이 좀 많이 있었고, 저는 특히 이런 각진 쉐입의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캠핑을 자주 다니신다고 했는데 캠핑 다니실 때 캐리어를 평소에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셨어요?
제가 좀 짐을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인데요. 그래서 개인 옷가지나 아니면 세면도구 같은 것들을 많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캐리어를 좀 애용하는 편입니다.
그럼 평소에 캐리어 사용하실 때 불편한 점이나 그런 게 특별히 있는 게 있으셨을까요?
제가 여행을 좀 자주 다니는데 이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금방 자물쇠도 망가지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편했고, 여행 갔다 오면 짐을 많이 사게 되잖아요. 근데 짐을 사고 났을 때 이제 공간이 부족한 점이 굉장히 좀 불편했는데, 브라이튼 캐리어는 이제 5cm의 확장 기능이 있다 보니까 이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점으로 생각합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가방을 알고 가방을 만든다는 컨셉을 가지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소재로 가방을 만들고 있다 보니까 아마 사용하시면서 그런 내구성이나 이런 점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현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캠핑족들에게 캐리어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2박 3일 캠핑 같은 경우에는 좀 캐리어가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개인 짐 외에도 장비들 짐이 많다 보니까 짐을 실을 때 굉장히 좀 유용하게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이튼에 해주고 싶은 말씀 해주시면서 인터뷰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이런 좀 재미있는 이벤트를 기획해 주시고 이렇게 또 선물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좀 브라이튼 캐리어가 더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브라이튼 캐리어.